안녕. 오늘은 제가 삼월달 동안 구매했던 모든 것들을 오늘 용용님들께 자세하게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육육걸즈 옷도 있지만 신발, 액세서리, 화장품 등 되게 다양하게 제가 구매를 해서 정말 만족했던 아이템들을 오늘 용용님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앞에 이렇게 쫙 준비를 해놨어요. 봄옷은 물론이고 진짜 만족해서 두 통, 세 통씩 썼던 화장품이랑 그리고 충동 구매했는데 진짜 만족했던 아이템들, 이런 것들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그럼 첫 번째로는 바로 탬버린즈 핸드크림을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이거는 베인, 베인 향인데요. 제가 생일 때 탬버린즈 손소독 세트 있잖아요. 그것도 받았었어요. 그래서 탬버린즈의 향들을 모두 경험을 해봤는데 약간 호불호가 많을 것 같은 향이에요. 근데 이 베인 향 말고 특히 그 공공공 번 있죠. 그거는 진짜 약간 남자 스킨 향 같이 나서 저는 약간 공공공 향은 정말 개인적으로 이 향을 정말 좋아한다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저는 이 베인 향을 진짜 추천합니다. 약간 풀의 향기도 나면서 진짜 향이 오래가요. 그래서 바르고 나가서 꽤 활동을 해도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핸드크림인데요. 이거는 아마 약간 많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짜잔! 이름이 뭐였지? 플루부아. 플루부아 브랜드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제니가 쓰는 핸드크림이래요. 제니가 바디워시, 바디로션을 주로 써가지고 유명해진 브랜드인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짠! 이게 핸드크림 세트더라고요. 각자 다 다른 향이 들어있는 이 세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진짜 제가 엄청 고민을 했어요. 많이 후기가 없더라고요. 일단 제니도 쓴다는 향인 플로럴 머스크. 이거는 어떤 향이냐면 장미 바디로션 같은 냄새? 약간 장미 향이 진짜 많이 나는 그런 냄새예요. 냄새? 향기. 그 다음은 히노키 레더. 히노키 레더는 이렇게 검정색이더라고요. 히노키 향은 보통 많은 분들이 아시는 향일 텐데 정말 그 히노키 냄새가 착 퍼지면서 뭐라 설명해야 되지? 그 다음 모닝소일. 저는 모닝소일도 진짜 좋았어요. 저는 모닝소일이랑 히노키 레더 둘 다 굉장히 좋았는데 약간 스킨 냄새처럼 나는데 고급진 향이에요. <laughs> 제가 테스트해본다고 막 이런 데다가 발라봤거든요. 근데 진짜 향이 오래가고 계속 은은하게 퍼지더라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서 가방 작은 거 들었을 때도 넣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옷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육육걸즈에서 반팔티랑 반팔 니트, 자켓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먼저 짜잔!
저번 영상에서 제가 퍼프 티셔츠 진짜 마음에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날 촬영하고 바로 구매를 해서 받아봤거든요. 어깨 퍼프가 딱 살아있다 보니까 옷 핏이 진짜 차르르 살아나고, 상체가 좀 빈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카라가 넓고 풍성풍성한 걸 입으시거나 이렇게 어깨 퍼프가 딱 잡혀있는 이런 상의를 진짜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유넥 반팔 니트! 짜잔! 색깔 진짜 이쁘죠? 요즘에는 유넥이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근데 저도 일반 라운드넥보다 이렇게 좀 파여있는 유넥을 좀 더 선호를 해요. 왜냐면 얼굴도 훨씬 갸름해 보이고 뭔가 그 몸에 부해 보임이 덜 하더라고요. 이게 딱 색깔도 예쁘고 유넥 파인 것도 적당해서 데일리로 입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거 진짜 용용님들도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은데 트위드 자켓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짜잔! 이 트위드 자켓을 구매를 했는데 용용님들도 인스타 스포를 보시고 굉장히 기다려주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트위드 자켓을 제가 구매하게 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단추가 진짜 이뻐요. 저는 이런 아우터를 고를 때 단추도 조금 살펴보는 편인데 단추가 이상하면은 옷이 아무리 예뻐도 뭔가 허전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단추도 굉장히 예쁘고 핏도 딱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고급진 핏이 나오고, 무엇보다 트위드가 되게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청바지든 뭐 슬랙스든 원피스든 굉장히 데일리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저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짜잔! 이 뉴발란스 운동화를 샀어요. 제가 보통 부츠나 플랫 슈즈, 구두 이런 거를 주로 많이 신기 때문에 운동화는 진짜 오랜만에 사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누워서 인스타를 막 이렇게 보다가 헤일리 비버 인스타를 딱 들어갔는데 헤일리 비버가 이 운동화를 신고 있더라고요. 이쪽 모습만 보였는데도 너무 예쁜 거예요. 바로 그 다음 사진에 약간 이 뉴발란스 로고가 보이면서 아, 저거 뉴발란스구나 해서 들어가 봤더니 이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트레이닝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그냥 완전 캐주얼한 착장 있잖아요. 그때 진짜 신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뉴발란스 운동화 진짜 사자마자 완전 만족해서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화장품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짜잔! 이니스프리 선쿠션이에요. 이게 많은 분들이 진짜 아시겠지만 이니스프리 노세범 시리즈에 나오는 선쿠션이에요. 물론 커버의 기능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고 되게 촉촉하게 뽀송뽀송하게 잘 쓰고 있어요.
짠! 이것도 뇽뇽님들 모두 아시겠지만 어성초 패드, 육육걸즈 어성초 패드를 또 구매를 했는데 이걸 그때 제가 사용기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또 예상치 못한 꿀팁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제가 그날이 찾아오거나 약간 피부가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얼굴에 뾰루지가 올라오는 달도 있지만 몸에 올라오는 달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걸로 한번 이렇게 싹 쓸어주면 진짜 진정이 엄청 빨리 돼요. 이거를 몸에도 쓰고 얼굴도 쓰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쓰더라고요. 원 플러스 원 행사가 끝날까봐 엄청 조마조마했는데 아직도 원 플러스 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이 어성초 패드를 여러 개를 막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뇽뇽님들한테 이번에는 얼굴 말고도 꼭 몸에 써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다 하고 갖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구매했던 봄 아이템들을 뇽뇽님들께 추천, 하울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진짜 제가 찐 만족하는 요즘 가장 많이 쓰는 아이템들이거든요. 즐거운 사월달 쇼핑이 되시길 바랄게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에도 놀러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